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미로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 속에서 진리를 발견하고 우리의 인생을 비추어 봅니다. 이 새벽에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인생에 죽고 사는 문제 앞에서 세상적인 울고 웃음이 아닌 영원한 나라의 생명 안에 답이 있음을 알고 기쁨과 평강과 참된 복됨을 누리는 우리들 되도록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또한 기도하며 주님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 제목을 올려드리니 주님 우리의 기도 제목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베드로와 요한이 복음을 전하면서 그 복음이 그 무리들 가운데 종교 지도자들의 마음을 힘들게 하였죠. 그래서 감옥에 다녀왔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에 의하여 배심원들과 신문, 재판관들 앞에서 신문을 당하였지만 그곳에서 베드로와 요한은 결코 위축되지 아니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온전한 복음, 담대히 그 복음을 전했던 것을 우리는 앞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복음의 능력이 그 배심원들과 재판관들의 입을 아무 말 할 수 없도록 너무나 그들의 능력의 나타냄이 온전하였고 진실하였기 때문에 부정, 부인할 수 없는 일들이었기 때문에 또한 민심을 거스릴 수 없었기 때문에 이들을 석방시킬 수밖에 없었죠. 석방하였을 때 그 재판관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이 일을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말라고 위협하였으나 믿음의 이 사도들이 동료들에게 가서 이 일을 어떻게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자신들이 겪었던 이야기들을 동료들에게 낱낱이 다 고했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 은혜를 구했습니다. 아버지 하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시편 말씀에서 세상의 군왕들과 이방인들이 한데, 관원들이 한데 모여 연합하여 그리스도를 대적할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이 실제로 이루어지더라. 이런 내용들을 서로 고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던 것이죠. 대주재시여 천지와 만물을 주관하신 아버지께 기도하면서 은혜를 구했던 것입니다. 자, 이 과정을 겪고 나자 그 공동체 안에 자발적인 기쁨과 열매가 맺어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공동체의 성도의 교통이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그 교통이 너무나 놀랍고 신비로운 것은 물건의 상호 교환이 내 것과 네 것이 서로 각자 할 것 없이 자발적으로 나누고 베푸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가 그 공동체 안에 이루어지게 된 증거인 것이죠. 열매를 맺었다. 그곳이 바로 천국인 것이죠. 지상낙원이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가 임하게 될 때 각자의 마음속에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서로 물건을 서로 통용하게 되는 일들, 네 것 내 것 할 것 없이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형성되는 일들, 그곳이 바로 천국일 것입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의 시작은 바로 한 마음과 한 뜻이 될 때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삼십이 절에 믿는 무리가 한 마음에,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제 재물을 조금이라도 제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우리는 사도행전 삼 장부터 보았죠. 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자, 앉은뱅이였죠. 그 앉은뱅이가 복음의 능력으로 일으킴 받게 되어졌죠. 이것을 하나의 우리는 신약교회의 복음이 전해지는 방식이 이와 같다라고 하는 샘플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장에서 신약교회가 태동합니다. 신약교회가 태동하고 그 다음에 삼 장에서는 이제 그 교회가 해야 할 역할이 어떤 식으로 구체적으로 일어나야 되는지에 대하여 앉은뱅이의 기적 사건을 통해 가르쳐 준 것이었죠. 그래서 삼 장에서 복음을 그렇게 전하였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솔로몬 행각에서 사람들이 몰려들어와 그 복음이 어떻게 누구로부터 발생했는지에 대해 궁금했으므로 베드로가 그 복음을 해석해주는 일들을 보게 됐죠. 그래서 복음 전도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는 샘플을 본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린 또 한편으로 복음 전개 과정 속에서 당하게 될 일들 또한 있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시각도 우리가 생기게 되죠. 어떻게 됐습니까? 복음을 그렇게 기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왜 우리를 주목하냐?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자가 바로 너희들 유대인들 당신들 아니었냐라고 하는 그 회개로의 초청이 그들의 마음을 찔렀고 실케하였습니다. 그래서 핍박이 동반되더라.
복음을 전하였을 때 세속적이고 세상적인 자들과 구별됨, 그 구별됨 속에서 받게 되는 핍박은 가히 필연적이다라는 사실이 또한 복음의 하나의 전개 과정 속에서 일어나게 되는 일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역설적으로 그 핍박 속에서 사도들이 복음을 가감하지 않고 축소하지 않고 온전히 담대히 전했더라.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까? 부흥이 일어나더라. 삼천 명과 그리고 남자만 오천 명이라고 하는 인원이 그러니까 변화되고 각성하며 회개하게 되더라. 그러니까 부흥은 어떻게 일어나는 것입니까? 교회는 어떻게 시작하는 것이며, 복음은 어떻게 전하는 것이며, 복음을 전할 때 누구를 주목해야 되며, 그때 왜 회개를 해야 되며, 그렇게 되면 우리는 핍박이 필연적일 수 있고, 그렇게 되었을 때 핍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담대히 전하지만 그랬을 때 역설적으로 부흥이 있게 되더라. 그리고 부흥이 있게 되어지자 성도 간에 그곳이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되어지고 천국이 되더라. 그곳에서 물건을 서로 오가며 통용하게 되어지는 이 땅에서의 지상낙원이라면 바로 이와 같은 모습일 것이다 라는 단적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의 바람, 공동체의 큰 변화의 바람, 천국의 바람, 이와 같은 것들이 이루어지기 시작하신, 시작한 것, 이것은 성령님께서 일어나가신 결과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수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모였을 것입니다. 이방인이었지만 개종한 자들부터 시작해서 신분이 높고 낮은 자들, 뭐 데살로, 아, 그 사도행전 십칠 장인가 그쪽에 보면 귀부인들, 뭐 여러 사람들, 신분부터 시작해서 남녀노소 지위고하 막론하고 많은 사람들이 모였음에도 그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마음과 한 뜻을 이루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가 임하게 되면 한 마음과 한 뜻을 이루게 되는데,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한 마음과 한 뜻을 이룬다는 것은 고난과 역경을 함께 이겨내며 같이 기도할 때 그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 공식을 잘 보자는 것입니다. 이 논리적인 전개의 과정이 오늘날 진심으로 부흥을 이루기 원하는 자들에게 주는 정답이죠, 정답. 다른 어떤 시스템적이거나 현대교회에서 부흥을 일으키기 원하여 조직적이고 어떤 행사, 이벤트나 여러 뭐 어떤 프로그램을 도입해서 부흥을 얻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온전한 복음의 메시지를 통하여 역경을 같이 이겨내고 기도할 때 부흥은 일어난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이 모습이 모든 신약교회들의 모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는 소유를 나누는 공동체로 나타나게 되었죠. 삼십이 절에서 오늘 본문 마지막 삼십오 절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통치를 나누는, 내 소유, 네 소유가 따로 없는 나누는 공동체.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제 재물을 조금이라도 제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얻어 그 중에 핍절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저희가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 주미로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임재하사 각 사람 마음 가운데 감동케 하게 되자 공동체 안에 소유의 개념이 변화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공동체는 그 소유의 개념이 변화가 되는데 네 것, 내 것 할 것 없이 나누기 시작하고 그 물건을 서로 통용할 때 심지어 삼십사 절에 핍절한 사람이 없도록 자신의 밭과 집을 팔아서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엎드려 드리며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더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재물을 모으기 위해 힘써야 되는데 재물을 모으기 위해 애를 쓰거나 머리를 쓰거나 하기보다 재물을 모으기 위해 염려하거나 걱정하기보다 재물을 가지고 있지 않고 가난하고 핍절한 자들을 봤을 때 그 긍휼함과 안타까움 때문에 오히려 나누어 주고자 형제를 돕기 위해 애를 쓰고 수고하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흥한 공동체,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를 경험한 공동체에서 나타나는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사회는 서로가 서로의 핍절함, 가난하고 부족하고 아픔을 알고 나누는 사회일 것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사회이고 우리가 바라보는 사회이죠. 우리는 이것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루어져야 된다. 최고의 도덕적인 사회가 될 것이다. 지적으로는 우리가 이것이 맞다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인간 본성으로는 이루어질 수, 어, 이루어지기 어려운 사회이겠죠. 누가 자기의 것을 아무 이유 없이 그저 저 사람이 좀 못 산다는 이유로 나눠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사회를 이루려고 했던 자들이 있죠. 이들은 소위 유무상통의 성경적 모델, 유무상통의 예, 이것이 가능하다. 성경적 모델, 이 장을 봐라. 사도행전을 봐라. 그래서 이것을 주장했던 자들이 공산주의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정부의 주도하에 부자와 가난한 자가 없도록, 모두가 행복하도록, 모두가 평등한 세상을 이룰 수 있다라고 보았기 때문에 이것을 제도화하자. 그래서 계획경제 제도화하여서 큰 정부 주도하 아래 정부가 모든 부자의 것들도 걷어들이고 가난한 자들 것도 걷어들여서 공평하게 배분하여 모두가 평등하게 유토피아, 같이 이 땅에서의 천국을 누려보자. 그래서 계획적으로 정부가 그들의 국민들의, 인민들의 삶의 일거수일투족의 모든 것에 관여하여 혜택을 주겠다, 분배를 하겠다. 그래서 이것을 제도화하여 과학적 분배를 이루려 했던 곳이 바로 공산주의의 통치 방식인 것입니다. 그들은 그러니까 모두를, 모두의 부를 분배해야 되기 때문에 개인의 사유재산을 인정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걷어들여서 정부가 모아들인 후 공동 분배를 해야 되는 것이 익숙한 것이죠. 근데 초대교회가 말하는 분배, 오늘 본문이 말하는 분배, 마치 그런 것처럼 보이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공산주의와 초대교회에서의 이 물건을 서로 통용하는 이 분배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바로 자발성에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형제에 대한 사랑이 나타나게 되면 자발성은 자연스럽게 표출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배의 주체는 성령님이셨지 인간 정부의 독재자가 아닌 것입니다. 왜 내가 저 사람의 삶에 관여하여 그 사람의 어려움을 긍휼히 여겨서 그 사람의 삶에 무언가 주고 싶은 것인가? 그 마음은 성령님께서 주시는 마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산주의와 자본주의 사실 둘 다 성경적으로 봤을 때 완벽한 이상적인 결과물이라고는 할 수가 없겠죠. 공산주의 같은 경우는 자발성이 아예 없으니까 강제로 모든 것을 다 뺏어서 정부가 나눠주겠다. 큰 정부가 나눠주겠다. 자본주의 같은 경우는 작은 정부가 돼서 적절한 규제만 주고 자기 안에서의 시장 경제를 통하여서 이윤과 그리고 배분이 서로 알아서 이루어지기를 기다려주는 것이죠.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하여. 근데 이것에 또 단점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부익부 빈익빈이 필연적이더라. 이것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이 자본주의 시대와 그 사상과 공산주의 사상에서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공산주의 사상 같은 경우는 이미 유물론이고 무신론이기 때문에 기독교적인 이런 자발성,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에서 사랑으로 말미암아 서로를 존중하고 섬겨주는 그런 면모가 아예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아예 악한 것이다. 조금도 이와 같은 개념을 도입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된다. 그렇다면 자본주의가 그나마 우리가 추구해 나아갈 때 성경적인 방향성으로 가져나갈 수 있으나 이것의 한계가 무엇이죠? 천민 자본주의가 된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고 그리고 자본 시장 경제 가운데 스스로가 서로 돕고 베풀어서 나아가길 원해서 기다려주는 것이죠. 부의 측정이, 이윤이 시장에서 알아서 해결해 주기 때문에. 그랬더니 사람들이 가난한 자를 돕습니까? 안 돕습니까? 거기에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거기에 필요한 것이 바로 도덕성인 것이죠. 도덕성이 없이 자본주의가 자본주의의 시스템을 가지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천민 자본주의가 되는 것입니다. 부익부 빈익부는 계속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자본주의 시스템을 도입은 했는데 거기에 도덕성이 겸비가 되면 어떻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바로 최소한의 이 사도행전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자발적인 선택에 의한 베품과 나눔이 실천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도덕성은 어디서 오는 것이죠? 바로 신앙에서 오는 것입니다. 신앙. 기독교의 신앙, 성령님의 내주하심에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실상 이 자본주의 시스템을 대한민국이 가지고 온 것입니다. 이승만이라고 하는 인물이 미국에서 오랫동안 공부를 하고 종교개혁 이후에 유럽과 그리고 미국이 어떻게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는가? 아, 자본주의를 가지고 시장 경제를 운영을 했으되 거기에 이 신앙이 접합이 되어졌기 때문에 도덕성이 생겨서 사람들로 하여금 아름다운 사회 문화가 형성이 될 수 있는 거구나. 이것을 우리가 도입해야 되고, 그리고 이 나라에 신앙이 있어야 될 것이다. 이것을 알았던 것이죠. 그런데 어 이제 애석하게도 이 나라의 자본주의 시스템을 가지고 왔지만 인생들이 그 짧은 시간에 신앙 가운데 이것이 접목되는데 참 오래 걸리고 어려웠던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일제강점기에 선교사님들로 말미암아 복음이 왕성하여 교회가 많이 생기고 신앙적으로 성장을 이뤘지만, 그래도 그 유럽과 그리고 미국, 최소 유럽은 거의 천 년 이상이 신앙적인 국가의 어떤 시스템이었지만, 미국도 뭐 천육백 년대 중후반에부터 신앙적으로 천칠백, 천팔백, 천구백, 이삼백 년, 사백 년을 그렇게 신앙적으로 왔던 전통 가운데 있으니 그들은 굉장히 교양이 있고 도덕성이 있죠. 그러나 우리나라는 단기간에 삼십 년, 사십 년 만에 자본주의를 그대로 도입하려 하니 사람들의 이기심이 너무 극도화되어져서 주어진 자유 안에서 이 자발적인 베품이 잘 일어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니까 성장은 막 하는데 그 안에서 천민자본주의적인 근성이 여전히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나라의 좀 아쉬운 도덕성 중에 하나인 것이죠. 그래서 이 차이, 이 자본주의와 사회주의일지라도 부족하지만 우리가 자본주의를 선택할 수 있는 이유는 그 안에 자유라는 것이, 종교의 자유라고 하는 것이 허락이 되어졌기 때문이다. 그래서 신앙인들은 이 자발성을 가지고 신앙의 자유를, 표현의 자유를, 집회 결사의 자유를 우리가 행사하면서 이 신앙 공동체에서 주어진 성령님이 주신 이 자발성 안에서의 나눔과 베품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사회를 우리가 맞이할 수 있다. 신앙 안에서 그 신앙을 교회가 오늘 사도행전 본문에서 말하는 일들을 우리가 추구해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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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공산주의 체계에서는 결국 사람들이 당과 정부에 힘을 실어주고 그들을 너무 신뢰를 해버리죠. 그러니까 사실상 당과 정부가 모든 권세를 장악하며 그들은 아주 그 상층부만 배부르게 먹고 하층부는 모두 어떻게 됩니까? 하향 평준화가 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향 평준화가 돼서 사람들의 수준은 값싸고 품질 낮은 것들로 배분을 받고 계속된 정부 의존적 태도를 가지게 돼서 나라가 해준 대로 이끌려가게 되면 나중에는 거의 뭐 식물 인간, 식물 정부가, 식물 나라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분배는 억지로 나눠준다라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사랑한다면 자발적으로 헌신하고 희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얼마나 조금이라도 덜 손해보려고 합니까? 그리스도인이 다른 것은 성령이 내주하신 가운데 자발성이다. 성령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사랑하는 마음을 생기게 하시는 것이고, 나는 연약한 인생이고 그것을 사랑을 실천할 수 없는 자지만 성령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하고 싶어지고 그 사람의 부족함을 채우고 싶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 가정 안에 당신의 일, 내 일이 정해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내주하심을 가진 자들은 자발성 가운데 베풀고 나누고 분배하는 것들이 기쁜 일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면 초대교회는 핍박과 고난 가운데서도 놀라운 하나됨과 나눔의 공동체를 이뤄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노력이나 제도적 강제가 아닌 오직 성령께서 그들 가운데 역사하셔서 이루신 결과였습니다. 성령님의 은혜가 임하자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고 서로의 소유를 자신의 것이라 여기지 않고 자발적으로 나누며 참된 사랑을 실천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가 진정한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기 원한다면 이 초대교회의 본을 따라야 할 것입니다. 함께 고난을 이겨내고 기도하는 일에 힘쓰고 성령의 은혜를 힘입어 자발적 나눔과 헌신을 실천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감격과 하나님의 사랑을 같이 경험한 자만이 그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공동체, 우리 합정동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초대교회의 공동체와 같은 사랑의 공동체, 자발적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이해하는 공동체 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 앞에 엎드리고 같이 어려움을 이겨나가며 기도하는 공동체, 그리하여 서로 물건을 통용하며 핍절한 자를 가만히 봐보지 못하고 서로 나누기를 힘쓰는 공동체, 우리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의 기도 제목을 주님 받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